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닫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우리가 수요일마다 마가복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멸망, 인간의 죽음, 인간의 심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사람이 죽는다는 것, 사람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 참 뼈아픈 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피해보고 싶고 도망치고 싶은 것이 멸망입니다. 병원의 많은 환자들이 죽음에 이를까 하여 몹시 걱정합니다. 죽음을 당당하게 맞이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무로 왔다가 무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멸망이 너무나도 허무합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과 사회학자들과 무신론 신자들이 인간은 아메바에서 또는 물고기의 앞지르러미가 특별한 활동으로 인하여 변하여 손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의 사랑과 인간의 정의와 역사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무로 왔다가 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행위의 옳고 그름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인간이 멸망을 받는다, 인간이 심판을 당한다고 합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멸망 또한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존재 그 자체의 의미를 스스로에게서 찾기 때문에 멸망이 끝이고 없어지는 것이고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계획과 작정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의 섭리의 수단인 것입니다. 멸망이 없다면, 심판이 없다면 정의와 사랑이 의미가 없습니다. 죄를 심판하는 법적 제, 법적 규제가 있어야만, 법이 있어야만 사회가 유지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심판과 심판이 있어야 정의가 서는 것입니다. 그냥 무에서 생겨났다가 무로 돌아갈 것 같으면 누가 심판한단 말입니까? 누구의 행동을 심판할 수 있단 말입니까? 무엇이 옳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나는 그것이 옳다고 주장한다면 무에서 생겨서 불규칙적으로 발전한 건데 기본적인 양심이 인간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기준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멸망과 심판이 하나님의 자비와 정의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멸망을 바라보는 입장을 정리해야 됩니다. 심판을 바라보는 우리의 입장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멸망과 심판이 저주가 아닙니다. 우리의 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었기 때문에 옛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누리는 것이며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불 끄는 방법이 물을 뿌리는 방법과 맞불을 놓아 더 이상 태울 것이 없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세례를 받는데 세례의 의미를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멸망을 받고 심판을 받아 십자가에 죽어버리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인간이 멸망받고 심판받아야 할 그 멸망과 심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류가, 우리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의, 이미 멸망받고 이미 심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심판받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음의 의미는 무엇인가? 죽음과 함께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아니하고 영원한 천국에 올라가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를 믿은 그 순간 우리는 새로운 천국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개인적인 멸망과 죽음을 경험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되어 죄를 그치고 정말 참된 정의와 참된 천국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멸망의 의미입니다. 멸망은 무엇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죽음이 멸망입니다. 죽음은 어디서 시작됐습니까? 철저한 자기 중심성에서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자리에 나 스스로를 둔 것입니다. 스스로 의미를 찾고 스스로 정체성을 두고 스스로 얻은 것에, 스스로 깨달은 것에 자기 의미와 정체성을 두기 시작하면서부터 인간은 계급이 지고 갑질과 열등의식과 우월의식이 오며 결국 스스로 정죄하고 심판하며 판단받는 것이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스스로 스스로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스스로 기준을 만들어 하나님같이 자기 기준을 만들어 살아가고 있는데 자기 기준에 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지옥을 사는 겁니다. 스스로 환경이 아, 이 정도면 나는 너무 행복해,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아쉬움이 가득합니다. 천국은 껄껄껄껄껄껄껄이 아니라 천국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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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가 천국입니다. 지옥은 껄껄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할 걸, 그때 예수를 믿을 걸, 그때 네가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았을 걸, 네가 전도를 많이 해줬으면 좋았을 걸, 이렇게 아쉬움과 불만족과 환경과 자신을 탓하는 곳이 지옥입니다. 우리가 만일 심판을 이미 받았다, 이게 이해가 안 가시면 스스로 마음을 점검해 보세요. 아쉬움과 그냥 원망이 가득하였으면 나는 심판과 멸망을 내가 만들어 가는 겁니다. 지옥이지. 그런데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심판받아 멸망받아 마땅한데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심판받으시고 멸망받으셔서 나에게 자유와 행복을 주셨고 나에게 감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가 떠서 감사합니다. 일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약한 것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멸망받으시고 이미 심판받으셔서 나는 주의 심판을 면하고 주와 함께 거하는 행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 이미 천국을 사는 거예요. 천국인데도 여전히 내가 죄악에 있고 때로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 행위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심을 의지함으로 위로와 만족과 능력을 얻는 것이 천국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다. 그 무슨 뜻이에요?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뱀이 말을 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때 멸망시키는 사탄이 서지 못할 곳에 서서 네가 왕이 되고 네가 주인이 되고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어서 하나님같이 되라고 했을 때 도망갔어야 합니다. 도망가지 못했죠. 우리는 오늘날 멸망에 가증한 사탄이 우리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우리 멋대로 자유를 누리고 우리 멋대로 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가 멋대로 살라고 하지만 인간은 돈에 매입니다. 사회학자가, 하버드 사회학자가 고백하기를 인간은 자유라는 것은 없다. 모두 다 어느 한 곳에 매여 살 뿐이다 라고 진단한 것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자유롭다고 하지만 돈이나 정치 권력, 또 어느 뭐 무슨 당 무슨 당 무슨 이데올로기, 뭐 국뽕, 뭐 다양한 곳에 성적 집착 등 모든 것에 매여 삽니다. 그게 멸망에 가증한 것, 우상들이 세워 있는 곳에 하나님이 서야 될 자리에 마귀가 서 있는 것이 지옥이요 심판이요 멸망이요 심판입니다. 도망쳐서 하나님 품으로, 도망쳐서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멸망에 가증한 자리에 하나님이 서야 될 자리를 마귀가 되차지하고, 하나님이 세워야 될 자리에 돈을, 하나님이 서야 될 자리에 명예를, 하나님이 서야 될 자리에 나의 집착을 두고 산다면 이미 나는 멸망받는 것입니다. 주께로 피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닌 것들을 다 없애버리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 아닌 것들을 치워버리고, 멸망에 가증한 것들을 치워버리고, 심판과 멸망이, 내 죽음이 내 자아가 죽는 것이 오히려 구원이 되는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께 피할 때 우리는 감사를 살고 천국을 살고 주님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오늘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멸망에 가증한 것들을 내 앞 세워놓고 내가 혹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볼 때 놀라서 도망쳐 예수 그리스도로 살며 그의 은혜와 그의 능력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멸망에 가증한 것들에서 벗어나 주의 영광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복주시고 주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의 크신 뜻을 발견케 하시옵소서. 멸망의 가증한 자리에 서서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업수 여기고 배반하여 내가 참된 자유를 얻는 줄 알았지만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내가 죽었던 것처럼 옛 자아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생명과 능력으로 살아나 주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